일본 제품 불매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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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제품 불매한다! 일본은 사죄하고 배상하라!
부산은 일본과 가장 가까이 있습니다. 부산의 불매운동은 일본에도 지금 주시하고 있습니다. 안 타고, 안 먹고, 안 사고, 안 입고, 예, 안 쓰고 모아놓습니다. 바로 전국 가장 우리 부산에서 강력하게 앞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단순한 불매운동으로 보지 않고 대일 저항운동의 하나로서 우리는 집행해 나갈 겁니다. 조선부산 장려운동이 민족 자본을 형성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세계 십 대국에 속하는 강국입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 어디서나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 불매운동 어, 내면에 있는 일본에 대한 어, 불신, 그리고 일본이 역사를 인식하고 사과를 해야 된다는 강렬한 마음이 어, 들어있음을 오늘 이 자리에서 밝힙니다.
지금 아베의 경제 도발은 단순히 강제징용 노동자 배상 문제에 있지 않고 일본의 평화헌법을 고쳐 일본을, 일본이 전쟁이 가능한 국가로 재무장하려는 의도에서 나온 계획된 행위입니다. 남북의 화해와 평화로 재무장 구상에 금이 간 아베는 이제 새로운 돌파구로 한국을 선택한 것일 뿐입니다. 따라서 아베의 경제 보복은 궁극적으로 남북의 화해와 평화 통일을 방해하고 일본의 신군국주의 재무장을 위한 것임이 명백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일본을 규탄했고 불매운동을 동참했다. 이제는 범시민적 응원과 격려 속에서 부산 지역의 중소상인단체가 시민단체들이 함께 모여 일본 제품 불매 확대를 위한 범시민 운동을 전개할 것을 결의한다.
일본 제품 불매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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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제품 불매한다! 일본은 사죄하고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